좋은 엄마가 되기 위한 신간도서 베스트 3. 안녕하세요. 터틀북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족은 어떤 존재인가요? 가족의 의미는 저마다 다르겠지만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준다는 것은 모두의 공통된 생각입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들어감으로써 자신을 재충전하고 대가 없는 위로와 용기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자녀에게 잔소리와 꾸지람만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마음은 그게 아닌데 쉽지가 않죠. 오늘의 터틀북은 좋은 엄마 되기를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신간도서 3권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첫 번째, 엄마도 위로가 필요해. 지치고 불안한 엄마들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책입니다. 어린 자녀를 둔 부모부터 학부모에 이르기까지 당신은 행복한 부모인가요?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그렇다라고 서슴없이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또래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들끼리 만난 자리에서 대화의 99%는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까에서 파생된 문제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인 다역을 소화하며 너무 완벽한 엄마가 되려고 하는 요즘 부모들. 불안과 혼란 속에 육아와 교육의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부모교육 전문가인 저자가 위로와 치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 자신과 먼저 화해하라. 자신을 이해하고 보듬을 때 비로소 나무에 물을 주듯 자녀에게 사랑을 주는 자원이 되고 정서적 양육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행복하지 않은 부모는 결코 좋은 엄마, 좋은 아빠가 될 수 없으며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 역시 행복한 아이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엄마도 위로가 필요해는 엄마를 위로해 줄 수 있는 법을 배울 수 있으며 자녀들에게 좋은 엄마가 되는 법을 깨우칠 수 있는 책으로서 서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에요. 두 번째, 사춘기 부모 수업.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천사 같던 아이가 갑자기 변해버렸어요. 얌전히 앉아 책만 읽던 책벌레가 중학생이 되더니 짙은 화장을 하고 밤늦게까지 들어올 생각을 안 합니다. 상위권 성적을 놓치지 않던 모범생이 언제부터인가 학교에 가지 않겠다고 버팁니다.
부모는 호되게 야단을 치면 상처를 받아 어긋날까봐 걱정이고, 마냥 봐주자니 영영 방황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아 겁이 나죠. 대체 사춘기 자녀는 어떻게 케어해야 하는 걸까요? 10여 년간 공교육과 사교육을 넘나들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대한민국의 청소년을 지도해온 사춘기 therapist 장희윤 선생님의 레슨이 시작됩니다. 교육 현장에서 직접 만난 아이들과 학부모님들을 상담하며 겪은 실제 사례를 통해 흔들리는 사춘기 아이들을 단단하게 붙잡을 수 있는 비법을 전해줍니다. 41가지 베스트 솔루션을 통해 사춘기를 겪으며 멋지게 성장할 아이와 더불어 부모님의 마음도 단단하게 성장할 것입니다. 세 번째, 아이 마음 공부. 아이와 엄마가 상처받지 않는 행복한 공감 육아를 쌓을 수 있는 책이에요. 어느 날 아이가 선인장을 만지다가 비명을 질렀어요. 그때 저자에게 비수 같은 말이 꽂혔어요. 너 같은 건 엄마 자격도 없어. 아이를 똑바로 봐야지. 속상함에 정신없이 아이 손에 박힌 가시를 빼던 저자의 마음에 뜨거운 것이 끓어올랐습니다. 육아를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잘해내고 싶었던 저자는 주변에서 쉽게 뱉는 말들이 상처로 다가왔어요. 엄마의 자격이란 무엇일까요? 엄마의 자격으로 나열되는 조건들은 수도 없이 많아요. 과연 엄마는 완벽한 사람이어야 할까요? 완벽하지 못해 괴로워하던 저자는 아이의 말을 기록하기로 결심했어요. 아기가 고깔을 가지고 논다. 고깔을 사달라고 말한다. 평범한 일까지 적다 보니 작은 일도 소중히 느껴졌습니다. 일지를 쓰듯 아이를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며 아이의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아이로 하루 살아보기를 감행한 저자의 솔직한 고백을 담았습니다. 기껏 아이 하나 키우면서 너 혼자서도 충분하잖아 같은 말에 상처받는 초보 엄마들을 위해 친구에게 도움을 준다는 마음으로 다정하게 쓴 책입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엄마라는 위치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처음에는 서툴고 어려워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돼요. 터틀북이 응원합니다.
오늘의 터틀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